예. 오늘 순복음대학원대학교 부설 평생교육원 개강예배에 오신 모든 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한 축복합니다. 이제 시간이 되었기 때문에 저희가 식순에 따라서 개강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찬송가 삼백이 장 찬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나도 밧줄을 끌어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창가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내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를 보고 저기 모르는 깊은 바닷속을 한번 헤아려 보라. 언덕을 떠나서 창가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이 약하여 못하네. 언덕을 떠나서 창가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자고 가거라 이제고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에 자고 내 눈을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창가에 배 띄워 내 주 예수의 바다로 내 맘 고쳐가라.
아멘. 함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렇게 귀한 은혜의 시간을 저에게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순복음대학원대학교 부설 평생교육원을 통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강의를 들을 수 있게 하시고 이것을 통해 준비되는 자격증을 통해 다음을 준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멘.
지금 이 세대 가운데 수많은 영혼들이 상처와 고통으로 아파하고 힘들어하는데 이들을 도울 수 있는 도구를 준비하게 하시오니 이 시간들, 이 자격증들을 통해 귀한 영혼을 만나게 하시고 돕게 하시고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것이 다른 사람들뿐 아니라 우리 자신에게, 자신에게도 큰 도움이 되게 하시고 더욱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셔서 주님께서 가르쳐 분부하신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킬 수 있도록 돕는 자 되게 하옵소서.
아멘.
그림과 음악, 상담 등을 통해서 아픈 영혼들이 치유와 쉼을 얻게 도와주시고 은혜를 삶 속에서 누리며 나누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말씀을 전해주시는 김서호 목사님께 더욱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듣는 우리가 아멘으로 화답하며 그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순서를 맡은 모든 분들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에 감사가 충만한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자리에 함께한 분들과 함께하지 못하였지만 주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자리마다 시간마다 늘 주님의 지혜와 기쁨이 넘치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모든 시간을 주님께 부탁드리며 살아계셔서 늘 함께하시고 우리 기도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십팔 장 일 절부터 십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일곱 지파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을 두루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그들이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나누되 유다는 남쪽 자기 지역에 있고 요셉의 북, 족속은 북쪽에 있는 그들의 지역에 있으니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레위 사람은 너희 중에 분깃이 없나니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이 그들의 기업이 됨이며 갓과 루벤과 므낫세 반지파는 요단 저편 동쪽에서 이미 기업을 받았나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이니라 하더라. 그 사람들이 일어나 떠나니 여호수아가 그 땅을 그리러 가는 사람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그 땅으로 두루다니며 그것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여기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를 뽑으리라 하니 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으로 두루다니며 성읍들을 따라서 일곱 부분으로 책에 그려서 실로 진영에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나아오니 여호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아멘.
아멘.
총장.